에스겔 사십육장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여섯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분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 없는 숫양단 마리라 그 소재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애바요 하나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흰 식이니라. 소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숫양한 마리를 들이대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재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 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흰 식이며, 분추가 올 때에는 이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 나갈 때에도 그러 할진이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땅 백성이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하되 향한대로 나갈지이며, 군주가 물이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의 때에 그 소재는 숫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일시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 없는 어린 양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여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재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흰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여와께 드릴 소재라. 아침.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은 이언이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루고그 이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 받을 것이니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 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이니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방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의 속건제와 속제 제희생 제물을 삶으며 소제 제물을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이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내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그뜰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에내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 척이 40척이 너비는 서른 척이라 구석에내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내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삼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정되는 자가 백성의 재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그 에스겔 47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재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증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 편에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에바 에라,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이 강가에 어부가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 임까지 금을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 같이 심이 많으려니와 그 짐벌과 개벌은 대살아나지 못하고 소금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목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않냐 며 열매가 끊이지 않냐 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 몫이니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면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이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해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기까지니 곧 하맛과 부로다며 다메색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아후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하타곤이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다메색 경계선에 있는 하살 에놈까지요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색과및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 강인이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무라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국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쪽. 하만 어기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선쪽이니라. 그런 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집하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뽑과 너희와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타국. 인곧 너희 가운데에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집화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집화에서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에스겔 48장 이든라여의이름은이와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마 더기를 지나서 담에색 경계선에 있는 항살, 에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목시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목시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목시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나스의 목시요 문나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목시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목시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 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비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2만 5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삶을 땅의 길이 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들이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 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선 중에서 거룩하게 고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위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위 사람의 목술주 댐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땅에 처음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구별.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라 이 이만 오천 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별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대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사천 오백 척이요 남쪽도 사천 오백 척이요 동쪽도 사천 오백 척이요 서쪽도 사천 오백 척이며 그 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이백 오십 척이요. 남쪽으로 250척이요, 동쪽으로 250척이요, 서쪽으로 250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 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 척이요, 서쪽으로 만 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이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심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집파 가운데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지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한계는 길이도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도 이만 오천 척이라. 너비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의 남은 땅을 군주에게 돌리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2만 5천 척이라 다른 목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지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지경과 베냐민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셈목 몫이오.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무온의 몫이요 시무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사갈의 몫이요. 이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세블론의 몫이요. 세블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바 가데스 샘에 이르고 애국 시내를 따라 대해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보험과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땅이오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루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 5 0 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이사갈 문이요 하나는 수불론 문이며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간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에 합계는 만 팔천 척이에라 그날 후로 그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합니다. 아멘